제가 72년생이니까 이제 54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 만나면 요즘 아버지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해요.
그럼 목사님만 아버님이 좀 다르시구나.
진짜. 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이 세 명이 돌아가면서 아버지 그 자랑을 이렇게 계속 하니까 저는 할 말이 없잖아요.
네.
저는 뭐 언어폭력, 물리적 폭력에 알코올 중독, 노름 중독에 뭐 집안이 아버지 때문에 막 풍지박산이 나고 엉망진창이 되고 아버지 자랑할 게 뭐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야, 너희들 세 명 돌아가면서 그렇게 아버지 자랑하면 나는 무슨 말을 하냐. 그러니까 강남중학교회 최병락 목사가 야, 김관성 지금 무슨 이야기 하냐 이런 거야. 야, 우리 넷 중에 네가 아버지 제일 잘 만났다. 무슨 말이야? 이러니까 너에게 이런 어마어마한 간증을 주셔가지고 너 그거 팔아가지고 새롭게 하소서 나가고 올포원 나가고 우리 넷 중에 네가 제일 유명하게 됐잖아.
제일 유명하고.
근데 들어보니까 맞아요. 이 내 인생 전체가 이렇게 보면 참 좋았던 날이 별로 없는 사면초가인데 하나님은 이 긴 사면초가의 시간도 그 하나님 능하신 손 안에서 내 삶을 이렇게 빚어내셔서 이걸 가지고도 이런 일을 이루어내시는구나.
네.